광명 스피드홈에서 함께하는 K사이클 제11회 2일차 토요 경주 선발 제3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고재성 선수가 책임 선두로 초반 대열 이끌겠습니다. 뒤쪽에 1번 양승용, 6번 성용환, 2번 안성민, 이어서 7번 김석호, 5번 임근태, 대열 마지막 3번 임세윤 선수입니다. 일제 3코너 지나 4코너로 향해 갑니다. 여전히 선두 4번 고재성, 대열 바깥쪽으로 7번 김석호 선수가 빠져나왔습니다. 대열 앞쪽으로 조금씩 이동을 하는 7번 김석호, 이어서 5번 임근태 선수도 따라 나섰습니다. 대열 두 번째로 7번 김석호 선수가 자리를 잡았고 더욱 앞쪽으로 나서는 5번 임근태 선수입니다. 대열 선두까지 올라가는 5번 임근태, 대열 선두로 자리 잡는 5번 임근태 선수, 뒤쪽으로 3번 임세훈 선수가 대열 두 번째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3번 임세훈 선수가 어제 입상을 가져갔습니다. 마크로 2위 기록했고 대열 마지막에 있는 2번 안성민 선수는 어제 4위에 그치면서 아쉬운 기록이었는데요. 오늘 주전법 마크 승부 펼쳐낼 수 있을지. 2번 안성민 선수 앞쪽에 있는 6번 성용환 선수 같은 훈련지인 금정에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6번 성용환 선수가 어제 강력한 저측의 승부가 인상적이었는데요. 28기 6번 성용환 선수 오늘도 패기 넘치는 기량 기대가 됩니다. 대열 두 번째 자리한 7번 김석호 선수 유연한 기량으로 어제 우승을 가져갔습니다. 추입 전법 활용했고 7번 김석호 선수 오늘도 추입을 노려볼 수 있을까요? 현재 대열은 5번, 7번, 3번, 4번, 1번, 6번, 2번 선수 순입니다. 6번 성용환 선수가 대열 바깥쪽에서 속도를 올려냈습니다. 크게 돌아 나오고 있는 6번 성용환, 뒤쪽에 2번 안성민 선수가 따라가고 선두에 5번 임근태 선수가 있습니다. 크게 돌아 나오는 6번 성용환, 뒤쪽으로 3번 임세윤 선수가 따라갑니다. 6번 성용환, 6번 성용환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7번 김석호 선수입니다. 거리를 좁히는 7번 김석호, 뒤쪽으로 5번 임근태, 6번, 7번, 5번, 6번 성용환, 바깥쪽에서 박차를 가하는 7번 김석호, 6번, 7번, 6번, 7번, 3번, 6번, 7번, 3번 선수가 나란히 결승선 통과했고 6번 성용환 선수가 긴거리 승부에 성공, 제3경주 우승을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